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짜라라란 짠. 박예지.
아이, 뭐야?
어, 니 너무 퇴사 축하합니다. 퇴사 축하.
야, 다시 지금 그거 찍고 있는 거 아니지? 다시 해줘, 다시 해줘.
다시는 없어.
아, 다시 해줘 이거. 샤워할게. 야, 이거 뭔데? 야, 다시 해줘. 퇴사 축하합니다. 퇴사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예지 퇴사 축하합니다.
생, 어?
고생한 나에게 열심히 했다고. 감동이야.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초코빵 이거 어디서 샀어?
달콤미.
음. 야, 괜찮아.
진짜?
응.
난 이 파 먹고 옆에 파 먹을래.
야, 맛있다, 맞지?
음, 음,
뭔가 생각보다 안 느끼하고.
음.
있는데.
크림치즈인가 봐. 퇴사를 먹어버려라. 야.
행복을 찾아 떠나는.
경주로.
어디 갈까 하다가 갑자기 간 경주.
오 점 삼 킬로미터 뒤에 빠져야 되네.
어.
내 생애 첫 휴게소가 언양이라니.
그래서 진입.
맛있겠다. 솔직히 다 맛있겠다.
소세지 아니면 해물빠를 먹자. 어때?
소세지를 먹자.
그래?
갑시다, 갑시다. 차로 갑시다. 날씨 개 좋아.
음.
네 얼굴이 잘 안 보여. 역광이라. <laughs> 짜란. 내가 먼저 먹을까?
어. 커피.
음. 속 터지는 소세지는 아니야.
음.
그렇지?
음. 맛있다, 근데. 음. 역시 휴게소 음식이 잘 안 보인다. 내만 보인다.
최고? 음. 한 입만!
처음 고속도로 타본 최고. 안전하게 도착을.
하지만 이걸 제일 못해.
내 지갑 못 봤니?
간다, 간다.
진짜 참을성.
하늘 색깔이 너무 예뻐.
여기는 뭐라 했지? 시골집?
온천집. 어, 야, 료미 이것도 되게 유명했어.
뭔데?
이것도
한식집이야? 어, 소바. 맛있겠다, 여기도. 맞지?
외관이 너무 예뻐. 온천집으로. 날씨가 추워서 샤브샤브가 잘 어울릴 것 같아.
달이 진짜 예쁘다. 달을 찍어야겠다.
아, 진짜?
된장 샤브샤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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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있네. 맞지? 너무 안 예쁠 때 못 찍겠다.
어, 야, 이쁘다.
하나 더 할게. 야, 이것 봐.
이건 반찬인가? 아, 이렇게 삼 단으로 나누는
야, 너무 좋은 유튜버 친구 아니가 이거.
고기를. 음, 고기 맛있어.
먹겠습니다.
된장 맛 안 나.
소스 뭐에 찍어 먹는 게 맛있어?
난 이거 찍어 먹어. 난 간장.
나는 간장 먹어.
여기 있어요.
음, 이것도 와사비에 버무렸는데? 뭔가 분위기가 좋다. 그거 같아, 이자카야 같아.
음.
먹어봐. 음, 맛있네. 와사비 올리고 싶으면 네 취향껏. 야, 이 고기 진짜 맛있겠다. 와사비 맛있네.
진짜?
찌르인 것 같다, 맞지?
음.
면 익었나?
음. 간이 딱 잘 뱄다. 역시 면을 먹어줘야 된다.
네가 영양사니까 네가 해야 된다. 하면서 이제 그게 진짜 좋아.
안녕하세요.
레몬티나 다크 아메리카노.
짜라란 짠. 포도를 주인공으로 놔두고. 포도. 오, 청결.
Yes.
깔끔히.
중요하지, 중요하지.
포도 하나 먹어.
일단
양치해도 맛있을 정도다.
새우깡 먹어.
응.
이렇게 뜯어야 돼.
응. 양치하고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
맛있다.
근데 맛있지? 아우, 새우깡 냄새. 압도적. 신제품.
우리 신제품도 먹어보자. 짠. 먹어보자. 하나씩 먹어봐봐.
먹어보자. 평가.
음.
이거 근데 그, 아, 야, 그거 옛날에 짱구 과자 알지?
음.
짱구 과자인데 좀 얇아진 짱구 과자 맛.
음.
맞지?
어, 진짜.
근데 끝에 초코 맛이 나지?
이게 초코 꼬북칩이라서.
초코.
아. <laughs>
안 딱딱한 짱구.
어어어. 어어어. 얇은 짱구 뭔지 알지? 딱 그런 느낌.
음.
한 잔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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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음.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거 먹어봐.
맛있나?
상큼해. 역시 내 스타일. 매실 같다, 약간.
음.
일단 사과 주스.
응.
저기 지금 냉장고 오늘 사온 그 사과 주스랑 맛 똑같을걸?
아니다, 입취한다고.
아, 매실 있어.
근데 나름 맛있는데? 약간 중독성.
응. 많이 먹어. 아니 진짜 세수를 해도 세수를 해도 똑같다, 맞지? 와, 근데 진짜 놀랜다. 내가 가끔 내 얼굴 볼 때마다. 와, 진짜 깜짝 놀란다.
내가 제일 심하지 않나? 이런 올백 너 해봤니?
아니 근데 니는 올백에도 이렇게 잔머리가 있으니까 가리지. 근데 난 올백하면 진짜 이렇게 다, 다 되거든. 그렇게 그렇게
야, 이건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
맞지 맞지 예쁘지?
동생이 사줬어.
오, 웬일? 아.
이건 이번 생일 선물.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